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요정 수지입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 보도록 할 텐데, 이번에 시바이누 관련해서 역대급 정보를 수집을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이번에 시바이누를 통해서 활용만 잘하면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오백 퍼센트 정도 이상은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지난번에 이 퍼치 펭귄을 통해서 제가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하이포 레인을 통해서도 삼백 퍼센트 뿐만 아니라 솔레이어를 통해서도 삼백 퍼센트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렸었죠. 우선 이 세 가지 코인들의 공통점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호예수 해제 일정이 잡혀 있었던 코인들입니다. 우선 이 보호예수 해제 일정이 끝날 때까지는 랠리 펌핑이 펼쳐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와 같은 변동성이 발생이 되어도 반드시 꿋꿋하게 버티고 이겨내야만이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 해제 일정과 함께 소각 이슈까지 지금 현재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아, 다시 말해서 단순 보호예수 해제 일정만으로 퍼치펭귄 사백, 하이퍼 솔레이어 삼백씩 터지는데, 이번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소각 이슈까지 지금 잡혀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폭발적인 랠리 펌핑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 집중하셔야 되는데, 우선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왔죠. 어, 그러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닥권에서 점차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증가해주고 있는데, 이 고래들의 움직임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보호예수 해제 일정과 그리고 소각 이슈가 잡혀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기 위한 신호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본격적인 랠리 펌핑이 펼쳐지게 되면은 추격 매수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선취매 전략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보호예수 해제 일정표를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최종 날짜하고 예상 목표가 이 두 가지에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시고, 우선 달력에 최종 날짜를 반드시 메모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아, 본격적인 랠리 펌핑이 펼쳐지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어떤 변수들이 발생이 됩니다. 아, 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약간 흔들릴 수 있는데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극복해 내셔야 됩니다. 중간중간에 무섭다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고 나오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 정도 수익 챙겨드리려고 제가 이번에 일정표를 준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끌고 가야만이 지난번에 퍼치펭귄처럼 사백 퍼센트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음 달 예정되어 있는 해제 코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함께 일정표에다가 제가 넣어놨습니다. 어, 지금 당장은 들어갈 계획은 없습니다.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준비라는 것이 돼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수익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수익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 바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머뭇머뭇거릴 필요가 없이 바로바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렇게 연달아서 지금 현재 빅 이슈가 터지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 계좌를 레벨업 시키기에 아주 충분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보호예수 일정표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당장 날짜부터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 일정까지 계속 끌고 가셔야 되는데 지난번에 포치펭귄을 통해서 사백 퍼센트 정도 챙겨드렸었고 하이퍼레임이 삼백이 나왔죠. 그리고 솔레이어도 삼백이 나왔는데 이와 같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중간중간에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어떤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매일매일 채널 방문하셔서 영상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코인 요정 수지가 큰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